뭐였겨?
요즘 술캐팅으로 핫하다는 풍정사계 춘하추동 중에 하 가져왔지.
그런 건 또 어떻게 구했대야?
신세계 강남점 갈 일이 있었는데 지하 일 층에서 판매하고 있더군.
얼마 준겨?
오백 밀리리터 사만 원.
도수는 몇 도요?
혼양주라 도수가 좀 있네. 십팔 도.
이 혼약머시기는 또 뭐여?
좋은 질문이야. 풍정사계 하는 법주를 발효시키는 중에 증류주를 첨가해서 더 이상 발효가 되지 않게 만든 술로.
하여간 지는 말 더럽게 많어.
내에게는 중요한 거야. 이런 술을 과하주라고 하는데 이름 그대로 여름을 넘기도록 만든 주정 강화술이지.
특징은 뭐 없는겨?
전통 누룩 중 하나인 항원곡으로 술을 빚는데 밀과 녹두를 섞어 만들어 향기가 좋다더군.
빨리 먹어봐.
그러지.
그 맛은 어때요?
푸른 논, 시원한 바람, 매미소리. 한여름 정자에 앉아있는 기분이야.
미친겨? 맛을 물어보니까 헛소리를 내고 앉아.
됐고, 넌 상상력이 부족해.
맛은 어때요?
술의 농도가 진하고 달아. 은은한 누룩향도 좋네.
단맛, 신맛 어느 쪽이요?
진한 단맛에 쓴맛도 살짝 있네.
근데 그래서 또 혀 아니여?
혼양주라 그런지 확실히 묵직하네. 달콤하게 취하고 싶은 날 위로받을 수 있겠어.